할렐루야. 네, 우리 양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잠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셨죠? 예, 추석 명절 은혜로 기쁨으로 잘 보내고 오셨을 줄 믿습니다. 우리 초등학교 학생들이 지하에서 본당에서 막 떠들고 노는 소리가 너무 좋았는데 이제는 저런 아이들의 소리가 우리 교회 가운데 더 넘쳐야 될 줄 믿습니다. 한 명이 아니라 두 명, 세 명, 네 명 더 많은 아이들이 이 자리에 채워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우리는 사랑이 식었다라는 말을 참 자주 듣습니다. 뉴스에서 가족 간의 비극적인 사건들을 바라면서 사랑이 사라진 세상이라고 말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사랑은 이제 사치가 되었다라고 한심을 쓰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그렇습니까? 정말 사랑은 사라진 걸까요? 아니면 사랑이 무엇인지를 잊어버린 것일까요? 심리학자 에리히 프롬이라는 사람이 사랑의 기술이라는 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은 사랑을 느끼는 것으로만 생각하지만 사실 사랑은 배워야 할 기술이다 라고 말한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은 사랑을 자연스럽게 생겨나는 감정쯤으로 생각합니다. 좋아하면 사랑이 생기고 식으면 사랑이 사라지고 라고 생각하지요. 하지만 사랑은 감정이 아니라 기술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배우고 연습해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음악가는 연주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지만 그 안에는 수많은 시간의 연습이 필요함과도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도 단순히 감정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 자기 통제, 인내, 이해, 헌신이 필요한 행위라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은 누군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내가 사랑할 줄 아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랑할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를 만나도 사랑할 수 있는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는 능력이고, 또한 그래서 우리는 그 능력이 자라나야 하고 배워야 하고 훈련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사랑을 배워야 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오늘날 사람들은 사랑받고 싶어 하지만 정작 사랑하는 법을 모릅니다. 그 근원이 하나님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 사랑을, 그 근원을 잃어버린 채 그림자만 붙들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사랑이라는 말이 참 많이 들립니다. 그러나 정작 사랑의 뿌리가 깊지 않은 관계들이 더 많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습니까? 조금만 서운해도 떠나고, 조금만 다르면 판단하고. 오늘 우리는 사랑이 흔한 시대에 살고 있지만 정작 사랑이 깊지 않은 시대에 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에 바울이 감옥에서 드린 기도는 너무나도 역설적인 기도였습니다. 오늘 말씀이 바로 바울의 기도인데, 그는 감옥 안에서 자유를 누렸고 쇠사슬 속에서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하나님 나를 풀어주세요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 앞에서 무언가를 요구하기 위해 무릎을 꿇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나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아픔을 걷어가 주시옵소서. 하지만 바울은 달랐습니다. 그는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님, 저들이 사랑을 깨닫게 하옵소서. 그 사랑 안에 뿌리 내리게 하시옵소서. 그 무릎은 사랑을 향해 있었고 하나님의 사랑을 교회에 알리기 위해 그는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늘 예배에 참석하고 찬양도 열심히 부르고 봉사도 꾸준히 했고, 그런데 어느 날 작은 갈등이 생기자 그는 교회를 떠나버렸습니다. 그 이유를 물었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들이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요. 그의 신앙은 열심히 있었지만 사랑은 뿌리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의 뿌리가 없는 신앙은 감정의 바람에 쉽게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이지요. 사랑이 얕으면 신앙도 얕고 사랑이 깊으면 신앙도 깊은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랑에 대한 지식은 알고 있지만 사랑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하였고 사랑을 배웠지만 사랑에 뿌리 내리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18절에 너희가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그 넓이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그리스도의 사랑은 단순한 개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의 내면을 강건하게 세우고 삶의 방향을 바로잡으며 교회를 새롭게 하는 능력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야 할 교리를 넘어서 경험해야 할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의 신앙은 사랑의 뿌리를 얼마나 깊게 내리고 있겠습니까? 바울은 환경의 어둠 속에서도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밝은 시야를 가졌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 기도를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 내 삶의 중심에 그리스도의 사랑을 두게 하시옵소서.
그 사랑이 내 마음에 터가 되게 하시옵소서. 그 사랑의 기도의 자리에 우리 모두 오늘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을 보시면 14절 15절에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라고 말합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은 무릎을 꿇게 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구절의 시작은 이러므로라는 단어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는 앞선 문맥에서 바울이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난 이후에 나오는 반응이다라는 것이죠. 그는 이방인까지 품으시는 하나님의 사랑, 그 구원의 계획과 또한 자신과 같은 죄인에게 사랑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사명을 맡겨주신 은혜, 그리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받으시겠다라는 그 사랑의 신비한 은혜를 깨닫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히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바울이 이 편지를 쓸 때 그의 상황은 감옥에 붙잡혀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쇠사슬에 묶인 몸으로 자유를 잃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꿇은 무릎은 절박의 무릎이 아니라 사랑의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입니다. 감옥에선 자유를 잃었지만 사랑 안에서 오히려 더 자유로워지는 바울을 바라봅니다. 그의 육체는 갇혀 있지만 영혼은 사랑으로 활짝 열려져 있습니다. 세상은 감옥을 끝이라 말하지만 바울은 거기에서 사랑의 시작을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억울함을 토하지 않았고 사랑을 노래했습니다. 그는 풀려나기를 간구하지 않고 교회가 사랑으로 채워지기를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무릎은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앞에 꿇려진 무릎이었습니다. 성경에서 무릎을 꿇는 행위는 단순한 기도의 자세가 아닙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자신의 힘으로 설 수 없음을 고백하는 행위, 즉 자기의 의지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행위입니다. 사랑도 그렇습니다. 누가 감히 사랑이라는 말을 입에 담을 수 있겠습니까? 사랑을 논할 수 없고 사랑을 할 수 있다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진짜 사랑은 그래서 자신을 낮추는 것부터 시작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만한 사람은 절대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기중심적인 사람은 절대로 사랑을 누릴 수 없습니다. 오직 무릎을 꿇은 사람만이 사랑을 배우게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먼저 사랑하는 것이 손해보는 일이 아닙니까? 왜 내가 먼저 사과를 하고 다가가야 합니까? 하지만 사랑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그 안에는 가장 큰 능력이 있습니다. 무릎을 꿇는 순간 우리는 세상적으로 약해지는 것 같지만 영적으로는 가장 강해지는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앞에 무릎 꿇는 기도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사랑의 높이를 논하지 않았습니다. 사랑의 철학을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사랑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을 보여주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사랑이 무릎 꿇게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사랑은 단순한 감정을 일으키는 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감정을 단순히 일으키는 그런 사랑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 사랑은 우리를 겸손하게 이끌어가는 사랑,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서 낮아지게 하는 사랑. 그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 사랑이 먼저 우리를 향해 낮아지신 하나님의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2장 6절 7절 말씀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시나 라고 말씀하시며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먼저 무릎을 꿇으셨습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자연스럽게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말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그의 무릎은 단순한 종교적인 행위가 아니라 그를 지으신 창조주 앞에서 사랑받은 피조물이 행할 수 있는 감사의 표현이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깊이는 얼마나 오래 믿었느냐가 아닙니다. 얼마나 자주 무릎을 꿇었느냐라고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예배 중에도 기도 중에도 인생의 위기 가운데서도 무릎을 꿇는 사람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무릎 꿇지 않는 사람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늘 자신의 힘으로 서 있으려 합니다. 그런 사람은 사랑보다 논리를, 은혜보다 자존심을 붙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사랑은 자존심을 꺾고 무릎을 꺾으시고 꿇게 합니다. 그 순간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의 깊이로 들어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교회가 진정으로 회복되는 길은 무슨 길이겠습니까? 오직 한 가지, 사랑 안에서 무릎 꿇는 공동체가 되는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결과가 어떨까요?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일하시고, 무릎 꿇을 때 관계가 회복될 것이고, 무릎 꿇을 때 사랑이 흘러갑니다. 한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하셨습니다. 교회를 개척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큰 오해와 비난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떠나고 재정도 어려워지고 마음이 무거워졌을 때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따졌습니다. 하나님, 저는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깁니까?
그때 성령님께서 그 마음에 이렇게 말씀하셨답니다. 너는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 아니면 결과를 사랑하느냐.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랍니다. 그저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고 그 무릎으로부터 교회의 회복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우리를 무릎 꿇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그 무릎에서 상처는 치유되고 관계가 회복되고 믿음이 새로워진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서도 무릎을 꿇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상황이 바꿔달라 기도하지 아니하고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계속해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사랑을 깨닫는 순간 그의 내면은 이미 자유로워졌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게 우리의 내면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바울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16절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옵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사랑은 내면을 강하게 세운 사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 우리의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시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여기서 속사람은 단지 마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영혼의 중심을 말씀하는 것이지요. 세상은 겉사람을 단단하게 만드는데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좋은 학벌, 좋은 직장, 안정된 집, 멋진 외모로 자신을 꾸미려고 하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속사람이 얼마나 강건한지를 보고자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요즘 멘탈이 참으로 약한 시대라고 말을 하지요. 조금만 어려워도 주저앉고 싫은 사람의 한마디에 무너져버리고 내리는 심령들입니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보다 세상 방법을 찾아 헤매이고, 그 이유들이 무엇이겠습니까? 속사람이 연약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은 이 속사람을 강건하게 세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내 안에 계셔서 외적인 환경보다 더 큰 내면의 세계를 만들어 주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7절에 이렇게 덧붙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즉 그리스도의 임재가 우리의 내면을 강건하게 하는 핵심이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겠습니까? 그 강건함은 단순한 의지와 결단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사랑에 뿌리내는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그 사랑이 얼마나 깊고 넓은지를 보여주는데 17절부터 18절 말씀을 보시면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그 넓이와 길이와 깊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라고 말씀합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은 뿌리를 내리게 하고 터를 잡게 하는 사랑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구절은 마치 한편의 시와 같지 않습니까? 넓이, 길이, 높이, 깊이, 그리스도의 사랑의 차원을 여러 방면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많은 사랑을 표현하는 뜻이 아닙니다. 모든 방향에서 완전한 사랑. 넓이는 모든 사랑을 포용하는 사랑이요. 길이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요. 높이는 하늘에 닿는 영광스러운 사랑이요. 깊이는 죄인들을 끌어안는 낮아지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사랑을 깨달아 알기를 원했다라고 말하며 하지만 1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아. 즉, 이 사랑은 단순한 지식으로 이해할 수 없다는 뜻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경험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신앙은 지식이 쌓아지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뿌리내리는 과정이라는 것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그것은 경험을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약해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계시록의 에베소 교회처럼 교리가 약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사랑의 뿌리가 얕아져 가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신앙의 건물이 무너지는 이유는 터가 사랑 위에 세워져 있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교리보다 강하고 지식보다 높으며 감정보다 오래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사랑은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가 아니라 전혀 자격 없는 자를 사랑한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그 사랑의 마지막을, 그 목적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단지 사랑을 느끼는 데서 멈추지 아니하고 그 사랑으로 충만하게 되는 것. 19절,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충만은 가득 채워지다 라는 의미지요. 하나님의 사랑은 단순히 우리를 위로하는 수준이 아니라 우리 안에 가득 채워 넘치게 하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충만함은 세상의 만족과는 너무나도 다릅니다. 세상의 만족은 어떻습니까? 항상 채워지면 채워질수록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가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충만은 이제 충분합니다 라는 평안을 우리에게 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충만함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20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바울의 신앙의 절정의 고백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는 감옥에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넘치도록 충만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21절, 하나님의 충만하심은 결국 교회 안에서 드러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나무가 폭풍을 이길 수 있는 이유는 그 줄기나 이파리 때문이 아닙니다. 그것은 뿌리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의 폭풍이 몰아칠 때 우리가 사랑 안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면 그 어떤 풍랑도 우리를 흔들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감옥에서도 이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가 구한 것은 상황의 변화가 아닙니다. 사랑에 뿌리 내리는 내면의 변화를 간절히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가 그와 같아져야 합니다. 주님, 나의 환경을 바꿔주시기보다 먼저 나의 내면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스도의 사랑에 뿌리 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충만함으로 나를 채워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는 비로소 무릎 꿇는 사랑의 사람, 내면이 강건한 믿음의 사람, 사랑에 뿌리 내린 성숙한 사람, 하나님의 충만한 복된 은혜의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그 사랑을 알고 그 사랑 안에서 살며 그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